반갑지 않은 얼굴이요.
귀하가 여기에 무슨 일로?
총이 사라졌으니 총과 관련된 자들부터 탐문 중이요. 포수들이야 일순위고. 내가 여기 있는 것보다 대가댁 영애가 이 산중에 와 있는 것이 누가 봐도 더 이상한데.
이상할 것 없소. 할아버님께서 맥고기가 드시고 싶다 하여.
직접 잡으시는 모양이요.
혹시 아오, 이제부터 잡을지. 내 스승의 뒤를 캐는 거요. 아니, 내 뒤를 캐는 건가?
그랬다면 혼자 오진 않았을 거요. 알다시피 내 명령에 움직일 총든 사내들이 조선 땅에 많이 들어와 있어서.
하면 왜 온 것이오?
처음엔 호기심이었고 그 후엔 방관이었고 지금은 수습이야.
무슨 말이오? 정확히 설명하시오.
정확히라. 조선으로 오면서 생각했어. 조선에서 아무것도 하지 말자고. 내가 뭔가를 하게 되면 그건 조선을 망하게 하는 쪽으로 걸을 테니까.
깜빠이. Stand down right now!
이미 그리하였소.
고작 그리 한 거요.
귀하의 말대로라면 난 그때 잡혀갔어야 맞소.
그래서 온 거요. 그랬어야 했는데 호기심이 생겼어. 조선이 변한 것인지 내가 본 저 여인이 이상한 것인지. 잡아놓지 않는 걸로 방관했고 총을 찾지 않는 것으로 편들었어. 지금은 그걸 수습 중이고. 당분간은 애기씨로만 지내시오. 여기 출입도 삼가고. 오늘은 나 혼자 왔지만 다음엔 미군들이 들이닥칠 거요. 답이 됐어.
그럼 그건 왜 그런 거요? 조선 여인을 도와준 거. 일본 군인들과 싸웠다던데.
이길 수 있었어.
아까 총 들이댔을 때 움찔하는 거 내 다 보았소.
그땐 질 것 같아서. 그럼
어느 쪽으로 가시오? 그쪽으로 걸을까 하여.
벗어. 뭐라도 손에 잡히는 거 딱 들고 있어. 여자면 확 죽여야 된게.
걱정 말어. 내 이런 날이 올 줄 알았던 게.